안녕하세요. 리스와 장기렌트 핵심 정보를 알려드리는 리스 박쌤입니다. 오늘 알아볼 차량은 벤츠 E클래스의 엔트리 라인업 벤츠 E250 익스클루시브입니다. 이 차량 진행해주신 우리 고객님께서는 부산에서 한식집을 운영하시는 대표님이셨는데요. 업력도 4년 정도 되고 매출도 연 한 4억 정도로 굉장히 좋았지만 신용이 좋지 않았습니다. 금융사에서 가장 먼저 보는 게 이 신용 등급이기 때문에 지금은 신용 점수로 바뀌었죠. 그렇기 때문에 심사 풀어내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초기 비용이 늘어나는 걸 원치 않으셔서 금융사로 옮겨서 지점장 특별 품의를 받아서 출고를 도와드렸습니다. 심사 승인 같은 경우는 어떤 서류를 준비하느냐, 그리고 담당자와 금융사가 어떻게 소통하느냐가 가장 중요한데요. 신용이 안 좋거나 매출이 적어서 어려운 심사 승인 원하신다면 상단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입차 판매 순위 부동의 1순위가 바로 이 벤츠 E클래스인데요. 작년 하반기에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여러 가지 변화를 가져갔습니다. 어떤 변화를 가져갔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전면에는 소소한 변화를 가져갔습니다. 각졌던 테두리를 좀 부드럽게 다듬어 줬고요. 하단의 범퍼도 크기를 키웠습니다. 헤드램프도 기존의 디자인보다 좀 더 날렵하고 스포티하게 변화를 가져갔습니다. 여기에는 벤츠가 자랑하는 multi-beam LED 헤드라이트와 반대편 차선을 인식해서 알아서 라이트를 조절해주는 Adaptive High Beam Assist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옆모습 같은 경우는 큰 변화는 없습니다. 기존의 디자인이 워낙 인기가 많았기 때문에 볼륨감 있고 세련된 디자인은 그대로 가져갔습니다. 뒷모습 같은 경우도 기존의 이제 중후한 모습을 그대로 이어받았습니다. 앞모습 헤드라이트가 날렵해졌기 때문에 테일 램프만 통일성 있게 같이 날렵하게 만들어준 모습입니다. 벤츠 E250 익스클루시브는 차량 가격 6,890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여러 가지 기능들도 추가됐습니다. 통풍 시트, 에어 퀄리티 패키지, 반자율 주행, 터치스크린, MBUX 등등 이 모델에는 웬만한 기능들 다 들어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량 기능들이야 모트라인, 모카 차량 설명 잘해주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박쌤만 설명드릴 수 있는 거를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차량 상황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벤츠 E클래스에서 중후함과 고급스러움을 맡고 있는 이 익스클루시브 디자인은 중장년층 분들이 굉장히 많이 선택해주고 계십니다.
E300 trim이 올해부터 라인업에서 빠졌기 때문에 E350으로 보셔야 되는데 E350에는 익스클루시브 디자인이 없습니다. 아방가르드 디자인만 있어요. 이제 그러면 이제 상위 트림인 E450 익스클루시브로 가야 되는데 차량 가격이 1억이 넘어갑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엔트리 라인업 E250 익스클루시브로 소비자가 굉장히 많이 몰리고 있습니다. 벤츠 E클래스 같은 경우는 공간 분배를 굉장히 효율적으로 잘했기 때문에 뒷좌석에 저 같은 성인 남성이 타더라도 legroom, headroom 넉넉하게 주행을 즐길 수 있겠습니다. 프로모션에 대한 이야기도 간단하게 해드리면은 지금 영상 촬영하는 5월달 기준 최대 프로모션 450만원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3개월 기다리신 분들에 한해서 뭐 한 2월, 3월 요 정도의 계약금 넣어주신 분들은 할인 그 정도 받고 이제 뭐 다른 타 딜러사에서 진행을 할 수 있지만 사실 2, 3개월 기다리고 싶으신 분들 거의 없잖아요. 즉시 출고 가능한 물량들은 보통 이제 지방 딜러사들에서 많이 나오는데 프로모션은 대략 뭐 150에서 200 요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벤츠 E클래스의 엔트리 모델 E250 익스클루시브 만나봤습니다. 너무나 고급스럽고 중후한 디자인으로 왜 중장년층들에게 인기가 많았는지 알 것 같습니다. 박쌤이 즉시 출고 가능한 귀한 색상, 외장 화이트에 내장 브라운, 외장 블랙에 내장 브라운 확보해놨으니까 빠른 출고 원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단 박쌤은 리스와 장기 렌트로만 진행 가능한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리뷰 끝!